안녕하세요. 심규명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010년 10월 25일 독도의 날이 제정된 이후 10번째 맞이하는 독도의 날입니다. 1900년 10월 25일 고종 황제가 독도를 울릉도의 부속섬으로 명시했고, 독도에 대한 현재 최초의 문헌은 삼국사기로 신라 진흥왕 13년인 서기 512년에 독도를 우산도라 불렀다는 기록입니다. 1432년 세종실록 지리지와 1471년, 1791년, 그리고 1900년, 1906년에도 기록이 있죠. 조선시대 울산 사람 박어두는 독도에서 고기를 잡으면서 일본으로부터 독도는 조선 땅이라는 문서를 받아내면서 최초의 독도 지킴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은 1905년 일방적으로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부르면서 지금까지도 근거 없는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면서 2006년부터 매년 2월 22일에 다케시마의 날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10년 전이었죠. 일본에서 한류 열풍이 거셀 때 배우 허준호 씨가 일본을 방문했는데, 일본 기자가 독도는 누구 땅이냐는 질문을 하자 허준호 씨는 뚜벅뚜벅 걸어가서 기자의 수첩을 획 닦아치며 기분이 어땠냐고 물었습니다. 허준호 씨의 카리스마에 압도당한 일본 기자는 바로 죄송하다고 사과했죠. 가수 김장훈 씨는 독도가 한반도의 부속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 재능과 재산을 기부하면서 독도 지킴이 운동에 앞장섰고, 전 세계 수많은 대한민국 시민들은 지도에서 일본해와 다케시마로 명기되어 있는 것을 동해와 독도로 되찾아오기 위해 고군분투하면서 구글 지도를 바꾸는 등 최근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아베 수상의 화이트리스트 한국 배제, 위안부 매춘부 발언에 따라 우리 국민은 21세기 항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행기에서, 관공서에서, 시장에서, 대형 마트에서, 약국에서, 병원에서, 낚시 동호회에서, 학계에서, 소중 대기업에서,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에서 일본의 사죄가 있을 때까지 계속하겠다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불매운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울산 동구의 어느 미용실에서 일본 여행을 취소하면 무료 미용을 해준다는 캠페인도 전국적으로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울산에서도 일본 불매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래로부터 시작된 시민의 의지는 함부로 꺾일 수도 꺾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며칠 전 관세청의 자료에 의하면 600만 달러 이상의 수입량이 6천 달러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것이죠. 한국인 관광객이 여행을 취소하는 등 급격하게 줄어들어서 일본 지역 주민들이 땅바닥을 치고 있고 한국 수출에 목매고 있던 일본 기업들이 주저앉고 있다고 합니다. 또다시 군국주의 몽상에 빠진 일본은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함께 해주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울산 시민 여러분, 남구 국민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가슴 뜨겁게 자랑스럽습니다. 저 심규명도 독도를 지키고 내 나라를 지키기 위해 21세기 항일운동에 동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됐나 안 됐나 모르겠네.